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롤 근접캐 대 원거리캐 대결을 하면 과연 누가 이길까요? 라는 주제인데요. 일단 시청자 투표를 받아보니까 근접캐가 이긴다 53%, 원거리캐가 이긴다 47%로 근접캐가 이긴다라는 반응이 나왔는데 한번 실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은 재미로 하는 거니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 당연히 뭐 캐릭터나 사람 누가 하냐에 따라 성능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고요. 근접캐는 다리우스, 요네, 샤코, 불츠, 카타리나고요. 원거리캐는 루시안, 이즈리아, 미포, 트페, 케이틀린입니다. 원딜은 특별히 제가 원거리 딜러만 해달라고 했어요. 케넨 이런 거 말고. 자, 오케이, 시작합니다. 자, 초반 라인전은 원딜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불츠가 이거 싸웁니다. 근접캐가 더 세요, 초반에는. 땡겨! 땡겨! 땡기고! 하지만 회복! 요네가 마무리해주고요. 이야, 요네가 마무리하고 미포는 잡지는 못했네요. 자, 그리고 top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op은 케이틀린이 계속 견제할 수 있지만은 한 번 걸리면 위험하기 때문에 조심해 주셔야 돼요. 저도 실버긴 하지만 끼고 싶었지만은 제 원래 실력은 플래티넘 정도가 되기 때문에 밸런스를 위해서 안 꼈습니다.
뭐지?
모두가 인정하는 부분이고요.
뭐였지? 뭔 소리지?
예상 댓글 인정 인정.
뭐지?
케이틀님이 생각보다 반반 가네요. 무리하지 않고. 왜냐면 샤코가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딜을 넣으려다가 체력이 부족해서 한 번에 끔살당하는 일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은 견제는 하면서도 조심스럽게 플레이하고 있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카타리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타리나 샤코가 옵니다. 샤코가 대기하고 있고요. 루시안 이거 샤코랑 카타리나가 루시안을 처리하는데 점화로 와, 오히려 루시안이 잡고 트페까지 과연 트페가 샤코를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았습니다. 이야, 오히려 루시안이 이렇게 따고 가네요. 루시안 역시 좋습니다. 이거 땡기나요? 아, 근데 트페가 왔어요. 트페가 왔습니다. 트페. 아, 근데 텔포 타주고 카타리나가 텔포 타주고. 자, 이거 어떻게 되나요? 미포 잡아주고 트페까지 잡아주고 요네 더블 킬! 이야, 근접캐가 너무 유리합니다. 역시 근접캐가 싸우는 거에 있어서는 강하기 때문에 원거리는 지금 지켜줄 사람이 없기 때문에 지금 나중에 세지는데 좀 기다려야 돼가지고 좀 힘듭니다. 트페 궁? 트페 궁으로, 이야, 트페가 궁을 써줌으로써 상대 버티고, 이야, 이러면 모릅니다. 트페 궁극기 갱이 좋았습니다. 근접캐들이 방심했어요. 자, 이러면 나쁘지 않죠. 자, 하지만 이거 잠깐만요. 이거 따였는데요. 케이틀린이 따였어요. 한번 볼게요.
왜 이래? 뭐야, 누구랑 싸우는 거야? 아니, 뭐야! <laughs> 자, 다리우스가 케이틀을 잡았는데 어떻게 잡았냐? 아무래도 케이틀린이 피가 없기 때문에, 약하기 때문에 그냥 당할 수밖에 없었네요. 이야, 너무 약합니다, 케이틀린. 자, 여기서는 카타리나가 근데? 아, 루시안! 원거리 캐들의 희망! 지금 루시안이 잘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도. 아, 케이틀린 또 따입니다. 또 따예요. 다리우스가 너무 세요. 미포까지 죽습니다. 미포까지 죽어요. 아, 이러면은 근접캐들이 매우 유리해지고 있는데요. 다리우스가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2kill 먹었어요. 요네는 4kill 먹었고요. 이거? 오히려? 이즈리얼이 따나, 아! 이즈리얼이 부츠를 잡아냅니다. 하지만 샤코가 오고 있어요. 샤코 왔어요. 샤코가 왔습니다. 자, 샤코 왔고요. 알랄랄랄라 하고, 아, 이즈리얼 따고, 요네 못 잡고 따입니다. 트페가 뒤늦게 왔지만 아쉽게 못 잡았고요. 아, 루시안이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루시안이 4kill 1death, CS도 전체 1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네 가지고 있고요. 자, 땡겼고요. 자, 이거 어떻게 될 것인가. 블츠가 궁극기 쓰고, 아, 이즈리, 아, 전멸, 아, 좋았어요. 아, 하지만 요네가 궁극기로 따라갑니다. 이즈리얼이 센스가 있었는데. 자, 이거 끝까지 추격합니다. 끝까지 추격합니다. 땡겨지 못하고 트위스트 페이트가 이거. 근데 오히려 샤코가 빼고 맞았어요. 트페 잘리고. 아, 이러면은 3명이 다 따이게 됩니다. 자, 이거 다리우스가 한번 달려가면은 무서워요. 아, 잘 피했죠. 네, 잘 피했습니다. 이거 트페가 와줍니다. 트페가 와주지만은, 이거 오히려 두 개 다 따겠다. 아, 너무 세요. 이거 잡을 수 있나요, 근데? 우와! 다리우스의 더블 kill! 미친 피지컬을 보여주는 다리우스입니다. 그 누구도 다리우스를 막을 수가 없었어요. 케이틀린 모릅니다. 이거 요네랑 불치가 왔어요. 요네랑 불치가 왔습니다. 자, 이거 큰일 났습니다. 케이틀린 케이틀린 0kill 4death 영어씨 케이틀린 케이틀린. 아, 따이고 맙니다. 케이틀린 따였습니다. 자, 이즈리얼도 따였어. 이즈리얼 왜 따였나요? 이즈리얼 다리우스한테 레벨 3 차이에요. 너 Q 평타 평타 마무리. 아, 다리우스가 너무 셉니다. 미포도 왔다가 그냥 빠지는 모습이고요. 그 와중에 요네는 top을 부수고 있고요. 미드에는 정령이 만들어지고 있고 원거리 캐들 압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Top도 부서지고 mid도 부서지고 bottom도 부서졌고 이러면은 원거리 캐들은 좀 더 힘들 수밖에 없는 거죠. 눈물 콸콸 눈물 콸콸. 블츠를 잘 골랐다. 원거리 캐 녹일 수 있게. 킬스코어 2배 이상입니다. 자, 원거리 캐들은 점점 힘들어지고 제 성대도 힘들어지기 시작하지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블츠가 땡기는 모습. 아, 블츠가 이제 땡겼지만 안 됐고 오히려 블츠가 물립니다. 블츠가 물리는 모습. 카타리나 빙빙 돌고. 자, 루시안이 잘렸어요. 이건 가망이 없어요. 루시안이 잘려서 가망이 없어요. 전원 처치가 되고 맙니다. 원거리 캐들. 원거리 캐들이 그냥 녹아요. 녹아. 탱커들이 없으니까.
파랑팀이 내셔 남작.
자, 내션 한장 먹었고요. 글로벌 골드 10,000원의 차이 납니다. 11,000원. 유일한 희망이 루시안이에요. 루시안 혼자 잘해주고 있어요. 3death까지 했는데 분당 CS 먹어주면서 9kill까지 한 루시안. 하지만 상대가 너무 컸습니다. 너무 편차가 심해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아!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다시 정리되었습니다. 블츠가 땡겨! 트페 사망! 땡기면 사망이에요. 아, 여기서 요네! 루시안만 살아남았어요. 루시안만 살아남았습니다. 아, 루시안 힘들어요. 아, 루시안 땡겨졌어요. 원거리 캐 마지막 희망이 블츠의 Q로 사라집니다. 이렇게 해서 게임이 끝나게 됐습니다. GG! 자, 근접캐가 이겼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정리, 근접캐 대 원거리캐는 근접캐가 이겼다. 이겼다입니다. 근접캐가 이긴다가 아니라 이겼다. 왜냐면은 누가 하냐에 따라 어떤 캐릭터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재미로 봐주시면 됩니다. 이겼다입니다. 딜량 보면은 요네가 미쳤네요. 루시안도 잘했고 루시안 정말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yes, sir. 2, 3, 4, duty.